안녕하세요. 행복한 50플러스 TV입니다. 주식은 롤러코스터 같죠? 타기 전엔 두근두근, 타는 동안엔 아찔하고 내리고 나면 어질어질하닌가요? 하지만 중요한 건 시장은 흔들려도 내 투자 원칙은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투자 원칙과 이번 주 미국 증시 흐름을 짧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투자 원칙에 대하여입니다. 첫 번째, 분산 투자입니다. 한 종목, 한 자산에만 몰아 투자하지 말고 여러 자산에 나눠 담아야 합니다. 이렇게 해야 리스크가 줄어들고 마음도 편해집니다. 두 번째, 장기 투자입니다. 단기 등락에 흔들리지 말고 5년, 10년을 내다보고 투자해야 합니다. 시간이 복리의 힘을 만들어주니까요. 세 번째, 매수매도 원칙입니다. 투자는 감정이 아니라 원칙입니다. 목표 수익률에 도달하면 매도, 손실이 일정 기준을 넘으면 손절, 이 기준을 지켜야 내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현금 관리입니다. 항상 일정 부분은 현금성 자산으로 보유하세요. 기회가 올 때 바로 잡을 수 있는 여유가 필요합니다. 다섯 번째, 감정에 흔들리지 않기입니다. 주가는 매일 오르락내리락 하지만 투자자는 자기만의 원칙을 지킬 때 장기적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이번 주 미국 증시 정리입니다. 이번 주 미국 증시는 정말 화제가 됐습니다. S&P 500, 나스닥, 다우지수 모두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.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. 첫째, 8월 신규 일자리가 22,000건에 그치면서 고용 둔화가 뚜렷해졌습니다. 둘째, 이로 인해 연준 페드의 9월 금리 인하 전망이 사실상 확실시되면서 투자 심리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. 또 단기 국채 수익률이 하락하면서 시장에 이제 한숨 돌릴 수 있겠다는 분위기가 퍼진 한 주였습니다. 결국 중요한 건 시장의 단기 흐름이 아니라 내가 세운 투자 원칙을 끝까지 지키는 겁니다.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고 다음 주에도 저와 함께 지혜로운 투자 이어가 보시죠. 행복한 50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